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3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함석헌도 정통신앙을 탈피하다, 함석헌도 정통신앙을 탈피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함석헌은 21살에 정주에 있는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일본으로 갔습니다. 그때가 1923년 3월입니다. 정칙학교를 다니며 1년 동안 시험 준비를 하여 다음해 1924년 봄에 동경고등사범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1928년에 그 학교를 졸업한 후 모교인 오산학교 교단에 섰습니다. 이때가 27살입니다. 22살에서 27살 사이를 일본에서 보냈는데 함석헌은 동경고등사범학교를 다닐 때의 정신상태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일본에 가기 전 오산학교에 있을 때부터 나는 사물에 대하여 생각하는 눈이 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류영모 선생의 영향입니다. 선생은 깊이 사색하는 분입니다. 선생의 대표적인 말씀은 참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입니다. 언제나 이것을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나도 늦게나마 나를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사회 문제가 차차 머리에 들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관동 대진제, 거기에 한국인 학살 사건까지 일어나 경제 불황을 타고 공산주의가 맹렬한 기세로 일어났기 때문에 일본에 가있던 한국인 학생들도 공산주의자가 되었습니다. 그 무렵 동경고등사범학교에 한국인 학생이 50명 정도 있었는데 크리스천인 우리들은 상당히 따돌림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어릴 때부터 기독교 신앙으로 자란 나이지만 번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찌무라 선생의 강의를 듣는 동안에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 확신을 갖게 되었고 앞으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신앙을 버리지 않기로 하느님 앞에 맹세했습니다. 이리하여 함석헌은 공산주의의 유혹을 물리치고 유물사관이 아닌 기독교 사관으로 우리나라 역사와 세계의 역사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함석헌은 우찌무라의 성서 연구에 나갈 때의 정신 상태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랐고 류영모 선생님에게서 여러 가지의 말씀도 들었지만 무교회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시와기에 가서 제일 인상에 남았던 것이 무교회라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성경에 연구라는 이름을 붙인 것을 보고 참으로 놀랐습니다. 성경에 대한 태도는 이래야 하는구나. 그저 하느님의 말씀이라며 무조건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연구해야 하는 것임을 알고 성경에 대한 태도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함석헌은 성서조선 86호 87호에 무교회라는 글을 발표하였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신절대 중심주의자다. 인간주의를 배척함도 하느님 절대 중심이기 위해서요. 교권을 반대함도 그것이 하느님에 대해 귀족주의이기 때문이다. 나는 하느님의 절대 통치하에 성립되는 신앙의 데모크라시를 주장한다. 모든 사람이 다같이 하느님의 자녀요. 다같이 제사요. 한 마리의 가치가 99마리의 가치에서 가볍지 않다는 성서의 데모크라시는 하늘에서 온 복음이다. 함석헌은 교회 조직을 반대하면서도 십자가 신앙은 그대로 지니고 있었습니다. 성서조선 85에 실려있는 글입니다. 무교의 신자라는 명칭을 듣는 우리는 하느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이나 십자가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1955년에 이르러서는 십자가 신앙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시비하는 사람이 있어 말하기를 너는 왜 십자가의 속죄를 말하지 않느냐고 한다. 사실 나는 십자가 소리를 많이 하지 않는다. 왜 아니하나? 나도 십자가를 주장한 때가 있었다. 처음으로 신앙을 증거하던 때는 그러했다. 그러나 내 믿음이 남의 신앙 증거에 감격하고 동의하며 그것을 옮겨 남에게 전하던 정도에서 좀 자랐다. 나로서 보는 것이 있고 붙잡은 것이 있으며 애를 써보게 되는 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나는 나로서 성경을 고쳐 읽고 인생을 고쳐 씹고 역사를 고쳐보기로 하였다. 그런 결과 전에 내가 말한 것은 남의 말을 전하였을 뿐이지 내가 참으로 지내본 것이 아님을 알았다. 이제 그런 일은 다시 할 수 없다. 그리하여 문제는 나다. 내가 나로서 사는 것이 문제다. 이 말은 함석헌이 북에서 넘은 지 9년째 한 말입니다.
이것은 오로지 류영모의 영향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스스로의 신앙을 세운 것입니다. 1938년 12월에 우찌무라 전집 월보 39호에 함석헌이 기고한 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마사이 키진 선생은 내가 십자가 신앙에서 떠났다고 합니다. 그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나 자신의 생각으로는 떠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 없이 어떤 그리스도교든 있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떠나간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해석을 나에게 맞도록 제 나름대로 달리한 것뿐입니다. 나는 우러러보는 십자가보다는 내가 지자는 십자가 편에 섭니다. 그 점에서 나는 류영모 선생이나 마하트마 간디 쪽에 가깝습니다. 함석헌은 십자가 신앙을 떠난 뒤로 옛날 자신이 가르친 사람인 이찬갑, 최태사, 장기려들로부터 걱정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또 송두용, 박석현, 노평구로부터 비난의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얼본 여러분, 신앙은 자율이어야 합니다. 그 어떤 강제와 압제로도 신앙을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신앙은 진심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조직이나 제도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을 키우는 데서 깊어집니다. 스스로 독립하지 못하는 신앙은 절름발이 신앙입니다. 스스로 기도하지 못하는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